오늘은 오랜만에 혼자 좀 즐기려고 합니다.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아이기 때문에 초대캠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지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짐도 없어요. 간단하게 혼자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은 바위입니다. 왜냐면 범바위 캠핑장에서 이 아이를 처음 만났어요. 저 위에 사이트에서 텐트를 쳐놨는데 얘가 들어온 거야. 걔가 끝까지 안 나가고 철수하면서도 끝까지 있고 짐을 다 실었는데 탈래? 그랬는데 타서 어쩔 수 없이 진짜 가득 당해서 온 거야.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뀐 거 알지? 산 싫어해. 전기장판 좋아해. 그리고 너무 춥잖아? 밖에 안 나가. 그전에도 이제 여기 계속 왔었는데 바위 가족들 찾으려고.
아까 봤는데 저희.
있어? 있었어?
완전 똑같이 생긴 그냥 바위예요.
그지? 어딨어? 오야! 오야 바위! 그래 얘가 있어. 오늘 바위 형제 좀 만나고 갈게. 뭐 좀 먹자?
<laughs> 바로 먹는 거예요?
어? 아니 불은 놀리는 거 아니다. 진짜 캠핑하면 짐에 쌓여서 살잖아요. 오늘 진짜 가볍게 나 뭐 들고 왔는 줄 알아? 이거 들고 왔다. 그리고 오는 길에 다이소에서 캠핑용품을 몇 개 사봤어. 내가 추천하는 게 아니고 살림땀이 계세요.
살림맨한테 추천받은 캠핑용품 다이소.
영광이죠.
그런 거 해보겠다고.
예.
거기서 추천한 거 몇 가지를 사와봤습니다. 계란 케이스 1,000원. 색깔 여러 가지 있고요. 매장마다 색깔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깨지지 않게 이렇게 있으니까. 그리고 이게 파우치인데 요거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. 2,000원. 2,000원. 너 웃었니? 너 다이소에서 2,000원이 얼마나 비싼 줄 알아? 두 배라고 두 배. 미니 도마 요런 건 요렇게 여기 안에다가. 이건 안 들어갈 것 같아. 그지? 이건 크니까. 수술이니까 충분히 들어가요. 저는 이 메쉬 가방을 진짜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매달아 놓거든. 그럼 물이 그냥 떨어져요. 괜찮은 것 같아. 요거 한때 대란이 났다는 휴지그랜드 좀 비쌉니다. 3,000원. 여기다가 손쉽게 그냥 끼고 여기 고리 있으니까 어디든 걸어놓으면 되네요. 제가 또 미식을 좀 다룰 수 있지 않습니까? 와, 박음질 깔끔하다. 이거 원래 한 10,000원대 정도 하거든요. 다이소 3,000원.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? 잠깐만, 우리가 이거 얘기한 동안 불이 그냥 타고 있으니까 이거 살짝만 올릴게. 이거 해야 되거든. 키조개. 새우 싱싱해 보이는 거 있지? 내가 먹고 싶은 게 있잖아. 마트 가면 구할 수 있지만 빨리 조업해가지고 손질하고 보내주는 데는 많지가 않잖아. 근데 여기는 요청을 해. 그러면은 진짜 어부가 배를 타고 나가서 이거를 잡아와서 손질을 해서 바로 보내줘. 파도상자 홈페이지에 들어가. 그럼 내가 주문한 게 어디서 잡았는지가 나와. 테라호에서 잡았네. 진해 테라호. 백합도 테라호야. 테라호 일 많이 하시네. <laughs>
저 동그란 건 뭐지?
진주 아니야, 진주? 야, 진주! 오, 대박, 진주! 흑진주, 흑진주! 야, 이거는 가치가 있는 거 아니야? 잘 간직해라. 나 이거 지금 예물로 쓸 거야. 아, 여기다 놔둬. 이거 누가 뭐 앞접시로 쓰지 마라. 여기다가 또 버터를 좀 올려. 치즈 올려가지고 뚜껑 덮고 갈게요. <gasps> 와우. 이거다. <laughs> 그냥 너무 맛있어.
예.
와, 미쳤다. 누구야? 일로 와. 넌 누구 바위랑 어떻게 되냐? 응? 얘 어디 갔어?
그냥 밑에 있어.
어? 얘 뭐야? 야, 혹시 너 나 간택했냐? 오고, 오고 이뻐라. 그래도 고양이들이 나를 많이 따른다. 아, 근데 새우도 먹으면 안 돼서. 아, 안 줄 것 같으니까 간다. 내가 또 기계 비킨 걸 하나 갖고 왔어요. 이게 제일 무거웠어, 오늘. <laughs> 그냥 초장이 아니고 이걸 팔어.
뭐 달라요?
야, 완전 다르지. 이 비법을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는 거야. 와우, 씨. 와, 죽인다. 이 사이즈 봐라, 백화. 이 초장 찍어 먹어. 장난 아니다, 장난 아니다. 진짜 맛있다.
저것도 다이소 그거 안 사오신 거 아니에요?
해야지, 해야지. 야, 해야 되는데. <laughs> 이거에 내가 맛들려가지고. 아, 완전 잊혀졌다. 조금 먹고 해도 되냐? 어? 바위다. 바위 형제 왔다. <laughs> 바위 형제 왔다. <laughs> 바위야, 일로 와. 바위 누나 일로 와. 오야, 그 밑에 들어가. 얘도? 아, 큰일 났네. 뭐 좀 주고 싶은데 뜨거워서 안 돼. 야, 너 가서 사료 먹어. 에헤이. 왜 그러냐, 너. 뜨겁다이. 그거 뜨겁다이. 그거 근처 오지 마. 야, 야!
그 근처 오지 마. 야!
야, 그거 안 돼. 에, 안 돼. 에이, 하지 마. 새우 먹으면 안 된대. 가. 가, 이렇게 사람 괴롭히려면 가. 언니가 맨날 사료를 들고 다니다가 날짜가 지나더라고. 그래서 오늘 또 안 갖고 온 거야, 바보같이. 진짜 미안하다. 내가 다음에 갖고 올게. 내 말 들어? 응. 오야. 아야. 이히. 우후. 유후. 하히히히. 한 봐줘. 봐줘. 여기야. 와, 바위랑 똑같아. 저 안 보는 것도 똑같아. 하는 짓이.
찍었다.
너무 바위 표정 같아.
바위지, 바위. 바위 표정이지?
저거 다이소 할까요?
이제 다 했어. <laughs> 죄송해요. 먹을 게 있어가지고. 그 다음에 이제 추천하신 게 요겁니다. 이거를 워터저그를 올려놓는 걸로 많이 쓰시더라고요. 이렇게 놔두는 거야. 물 뜨기가 훨씬 더 편하잖아. 둘 때는 요렇게. 야, 몇 cm 좀 알려줄게. 정확하게 22cm 정도 됩니다. 소름. 와, 22cm라고 써있어.
보신 거 아니에요?
안 봤어. 옆에 내가 해볼게. 이거 안 봤거든? 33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뭔데?
32.
33이나 32나. 와, 이거 봐. 앉기는 편한가? 내가 한번 앉아볼게. 오, 되게 편해. 이거 완전 편하네. 이거 아까부터 좀 올리고 싶었어. 그 다음에 이거야. 이게야. 이거는 진짜 구입했으면 좋겠어. 캠핑 하시는 분들은. 무조건 설거지 그릇은 필요하거든요. 이 사이즈가 캠핑샵에서 파는 사이즈랑 똑같고, 이거 진짜 괜찮지 않아요? 5,000원. 그럼 오늘 소비한 게 16,000원. 라면 좀 넣게. <laughs> 야, 이거 내가 딱 하나 딱 넣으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우와, 장난 아니야, 이거 봐. 어우, 너무 맛있다. 와. <laughs> 어우. 여기 산책하기도 괜찮아. 요 밑에 사이트 몇 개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바위 만나는 걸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게 이제 오르막길이잖아. 요 이제 집이 생겼는데 여기 원래 사이트였어. 그러니까 여기에서 바위를 만난 거야. 이거를 최대한 얇게 해가지고. 얘 또 누구야? 아까름마 누구야? 아까름마. 어이, 아까름마. 어이, 아까름마. 야, 너 내 스타일이다. 아까름마. 어이. 문어에다가 초고추장 찍어가지고 먹으면서 OTT 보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. 잇몸으로도 씹겠다. 오. 피곤하지가 않네. 나 혼자 해먹으니까. 편하게 잠들어도 되겠다.